혹시 블랙홀에 직접 빨려 들어간다면 어떤 느낌일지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? NASA가 만든 초고해상도 시뮬레이션, 지금부터 그 안으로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. 총 3번의 시점, 3개의 진입 궤적을 따라가며 블랙홀 중심으로 향하는 놀라운 여정을 함께 하시죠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나는 블랙홀을 직접 본 적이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당신은 블랙홀을 향해 곧장 전진합니다. 화면 중앙 밝게 타오르는 부분은 광자고리입니다. 블랙홀을 한 바퀴 이상 돌고 다시 빠져나온 빛이 모인 경계입니다. 지금 보시는 타원형 시야는 카메라가 향하고 있는 전체 가상하늘을 나타냅니다. 당신이 빨려 들어가는 속도가 빨라지면서 마치 모든 하늘이 정면으로 쏠리는 듯한 왜곡이 생깁니다. 이제 블랙홀 안에서의 몇 초는 지구에서의 몇 년에 해당됩니다. 시간은 점점 느려지고 이제 여러분은 사건의 지평선에 도달합니다. 바로 지금입니다. 이제 블랙홀의 경계 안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이번에는 당신이 블랙홀을 중심으로 그 주변을 회전하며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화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아이콘을 보면 당신이 어떻게 회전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 장면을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블랙홀에 빨려 들어간다는 건 어디서 뚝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빙글빙글 돌며 빨려 들어간다는 느낌입니다. 실제로는 중력으로 인해 시간은 더 느려지고 빛은 왜곡되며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왜곡된 공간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이제 여러분은 두 번째로 사건의 지평선에 도착하였습니다. 몇십만 분의 1초 내에 곧바로 특이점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. 마지막 시점에서는 당신은 가장 빠른 속도로 블랙홀을 향해 돌진합니다. 주변 은하와 하늘이 앞쪽으로 몰려드는 듯한 왜곡. 이것이 바로 상대성 이론이 예측한 빛의 편향이란 것입니다. 빛이 블랙홀 주변을 한 바퀴 이상 돌아서 다시 나오는 경우 그 빛은 점점 더 얇은 띠로 겹쳐지며 복잡하고 정교한 광자고리를 형성하게 됩니다. 블랙홀 안에서는 외부 빛은 들어올 수 있지만 절대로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. 이제 당신이 빨려 들어가는 속도로 인해 전체 하늘이 점차 앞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하늘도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카메라는 파괴됩니다.
자, 여러분은 지금 세 번의 시점으로 블랙홀의 내부로 들어가는 여정을 직접 체험했습니다. 실제로는 누구도 저 안으로 들어갔다 나온 적은 없습니다. 하지만 NASA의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 우리는 우주의 가장 깊은 곳까지 상상으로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 편에서는 이 블랙홀 내부, 즉 특이점에 도달하게 되었을 때 벌어질 수 있는 이론적 이야기들과 블랙홀은 도대체 왜 생겨나게 되었는지, 그리고 그곳의 시공간의 비밀은 무엇인지에 대해 과학적 상식이 전혀 없는 사람도 쉽게 알 수 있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자신만의 우주를 만들어 가십시오. 지금까지 내 안의 우주였습니다.